이월 오일, 이월 사일 성창호 군이 이월 팔일 두 시에 입대를 합니다. 오늘 삭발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기분이 족같습니까?
별 생각 안 납니다. 머리를 좀 아이 하지 마. 위에만 좀 살짝 잘라요. 아이 그만해. 대단한 거랑 가지야지. 오. 아이 막, 막 그렇게 자르지 마. 안까지 잘리면 어떡하려고.
아유, 걱정하지 마.
어이씨. 아빠 술 안 먹었지?
깍새 뭐 하루 이틀에? 어? 아빠가? 긴 머리만 자르는 거야.
어, 아빠 얼굴 나왔다.
어, 막 안쪽까지 자르는 느낌인데?
아유, 쉬어라. 일 점이 안 돼.
그런가? 이제 그냥 밀어도 되겠는데? 그만해.
아, 시끄러워. 가만히 있어. 아, 너 안 아프고, 나 너 안 아프게 하려고 지금 막 잘라주는 거야.
근데 왜 두피를 막 쑤셔? <laughs> 아파 죽겠어. 오케이, 가봅시다. 엄마 한번 밀어볼래요?
아니.
Oh my god.
왜? 됐지?
조금, 조금.
이씨, 내 그런 거 같더라니.
어, 이거 야, 이거 삼 밀리미터로 밀어야 돼.
안 돼. 삼 밀리미터로 밀면 거기서 안 돼.
왜? 반항하냐 그래?
그치?
그냥 그냥 이거 싹 거야.
와, 오랜만이다. 씨. 어, 살짝 보였어. 개같이 생겼다.
야, 근데 이건 봐봐, 이렇다니까?
아!
이거 너무 길다.
아이, 아빠가 잘못 밀어서 그래.
근데 이거 너무 길어.
아니야, 거기 가서 어차피 또 민다니까. 그니까 대충 깎고만 오면 돼요.
아, 와, 땡통 있네. 아, 야, 졸라 sorry.
아이, 그러니까, 아이! 그러니까 내가 안 된다 했잖아.
<laughs>
그냥 밀라니까. 이 살짝 위에서만 촉촉 잘라야 되는데 막 안에서 막 들이밀더라니까.
Shut up, 이 새끼야. 안 그래.
아유.
땡통 없어.
없어?
그래.
그래?
이게 일 점 이 밀리미터가 뭐 괜히 일 점 이 밀리미터인 줄 알아?
아버님 좀 살살 밀어봐. 자꾸 먹어요. 응, 거, 거기 좀 살살. 너네 안 보러 온다더니 왜 보러 왔냐? 쟤는 왜 좀 멀리서 보고 있냐? 야, 니들도 남자친구 생겨봐라.
남자친구 같은.
언제까지 찍을 거야? 그만 찍어요.
일 점 육 밀리미터 너무 긴데? 이, 이 귀 있는 데는 구 밀리미터로 하자.
아니야. 아, 안돼 안돼. 왜냐면 아빠 어차피 요즘 군대는 여기까지 길러.
어, 어.
진짜로. 지금 우리가 이번에 깎아서 훈련소 가서 깎지. 그 후로 웬만해서 거의 안 깎는데 요즘은 뭐 높은 사람 오는 거 아니고서는. 네, 일단 이 정도만 하고 가요. 거기서도 잘라준대잖아. 음.
아, 가만있어. 아, 넌, 넌 대가리가 작아갖고 괜찮아, 예뻐.
아니.
근데 뒤통수가 없어갖고 조금 안타깝긴 한데.
응. 짱구 베개를 했어야 되는데.
했었어.
했었어?
응.
그러면 내 문제지 그러면 뭐. 했다면 할 말이 없지.
민선아, 구 밀리미터짜리 좀 갖고 와.
아니야, 이거면 돼.
아니야, 이 뒷머리만, 여기 밑에만.
어, 지금
어, 이 밑에가 지저분해서.
아니야, 뭔가 아트를 하려고 하지 마요, 아빠 지금.
아니, 아타 안 해.
지금 상태가
평범하게 하는 거야. 이 위는 십이 밀리미터로 딱 하면 딱 맞아.
그냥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? 됐는데? 여기나 좀 어떻게 좀 해줘봐, 요런, 요런 데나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걸 구 밀리미터로 살짝.
그거 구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걸 아예 빼고 해야지. 그런 건 빼고 그냥 대, 갖다 대기만 하면 되잖아.
안 돼. 그거는 내가 아빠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.
<laughs> 아, 그래?
예.
미용실에서 하는 건가 그거는?
그래, 그, 그건 잘못하면은 진짜 스크래치 나는데.
그럼 아무의 원망도 안 하게 내가 할게.
지랄하지 말고요, 아저씨.
엄마가 이렇게 보여?
몰라.
깔끔하다.
네, 됐어요.
오, 깔끔해.
참.
참 잘 어울려. <laughs>